후! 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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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한 밤 잘 주무셨습니까? 고맙습니다. 나쁜 형님들, 착한 형님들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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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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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시월 십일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어허! 편안하게 잘 주무셨습니까? 오늘 또 오늘은 호르몬에 무조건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한다고 해서 좋냐? 그런 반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. 제가 자주 언급한 호르몬이 있죠. 그 도파, 도파민, 세로토닌, 옥시토신, 엔돌핀, 이런 아그들 긍정 호르몬이라는 것을 얘기하죠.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하는 꼬아빠뿡다 호르몬, 테스토스테론, 남성 호르몬. 으아! 그런데 이것이 많이 나오면 무조건 좋은가? 그건 아니겠죠. 과유불급이겠죠. 물론 옥시토신, 세로토닌, 그게 우리처럼 오십 대 후반, 육십 대 이런 나쁜 형님들한테는 아주 요긴한 호르몬 같습니다. 특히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.